도무스 낭만 플러스 전기그릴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작은 주방에서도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색상 옵션, 윙그레이, 인디핑크, 민트으로 개인의 취향을 만족시키며 불소수지 코팅으로 음식이 쉽게 붙지 않아 간편한 조리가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열선 일체형 설계로 빠른 조리가 가능하지만 세척이 다소 불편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는 귀여운 전기그릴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아침 식사로 간편하게 계란 후라이와 볶음밥을 조리할 수 있어 유용하다고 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그릴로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